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돈을 써야 된다는 이유가 이런 이유예요.
써라. 맞아요.
네, 그 다음에 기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기밀. 창호 주변의 기밀과 설비 주변의 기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음.
자, 우리의 창호는 대부분 이렇게 생긴 창호가 아니고 대부분 슬라이딩 도어일 거예요.
네.
슬라이딩 도어에는 바깥에는 이게 슬라이딩 도어를 하는데 우리는 패시브 주택은 대부분 시스템 도어, 시스템 창호를 써요. 일반은 그냥 일반 창호를 쓰고 슬라이딩 창호를 쓰고, 시스템 창호를 하는데 바깥에는 항상 뭐가 있어야 되냐면 여기가 바깥이잖아요. 그러면 비가 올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방수는 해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바람을 또 막아줘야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습기가 왔다 갔다, 투습, 습기가 왔다 갔다 하는 투습의 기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테이프를 발라야 된다.
음.
그리고 안은 여기에 습기가 많기 때문에 이쪽에 곰팡이 결로가 생기지 않게 방습을 유지해야 된다. 그래서 바깥에 바르는 테이프와 안에 바르는 테이프가 달라야 해요. 예.
어.
근데 보통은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해요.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여기에 뿜칠을 쭉 하죠.
음.
<laughs> 이거는 그래도 잘한 거예요. 자, 보셔요. 일반 설계사무소에서 이런 창호 옆에 보면 도면에 아무 정보가 없죠.
음.
창호의 크기에 대한 정보만 있죠.
음.
근데 저희가 그린 도면은 이 주변에 어때요? 이 글자들이 다 있죠. 그죠?
어.
이런 거를 이렇게 해서 시공을 하세요라고 하면 결과가 이렇게 테두리에 기밀 테이프가 발라지는 거고, 아무것도 없으면 시공사의 기술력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가는 거예요.
오. 알아서.
예, 알아서.
<laughs> 네.
그러면 대부분 거의 10중 8구, 여기 뭐 정건하우징도 하지만 이렇게 많이 하셔요. 이렇게 그냥 이게 뭐냐면 폼을 쏘는 거예요. 폼.
음.
그냥 폼 쏘고 끝. 그 다음에 석고부도 딱 바르고 딱. 그러면 이런 결과, 여기 지금 다 곰팡이거든요. 이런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예, 창호 주변의 기밀이 떨어지니까. 그리고 창호 자체도 기밀이 떨어지니까.
음.
이런 결과들이 항상 존재한다. 예. 또 이 기계 선반 배선, 배관 배선에 있는 이 주변도 바람이 들어오거나 나가지 않게 정리를 하지 않으면
음. 그 사이로 많이 들어오죠, 정말.
그렇죠.
네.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쾌적한 거 이런 것들이 다 포기가 되는 그런 현상들.
음,
이런 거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이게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왜 명품이 비싼 건 한 땀 한 땀이 있는 거죠.
아유, 한 땀 한 땀 장인 정신.
이런 장인 정신이 필요한 거예요, 사실은.
음,
근데 그걸 어디에 표현해야 된다? 도면에.
음.
도면에 표현하지 않으면 시공사는 하지 않는다.
아, 그럼 명품 가방 만들 때도 도면이 진짜 명품 도면이네요. 그것도 한 땀 한 땀 한 땀.
그럼요.
이 전기집을 짓는 것도 정말 명품 도면이 아니면 할 수 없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도면의 장수가 보통 허가방에서 이제 나오는 도면도 보면 요만한 게 끝이에요.
음,
평입단면도 놓고 뭐 배치도 놓고, 그러니까 법에서 허용하는 범위까지만 그려요. 아, 근데
그렇게만 해도 되니까. 응.
그분들을 욕할 건가? 그건 아닌 게 뭐냐면 돈을 그거밖에 안 주니까 그분들도 원래는 다 잘하는 분들인데 돈이 그거밖에 안 주니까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거죠.
네. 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렇게 기밀 시공까지 다 하고 단열재를 다 시공하면 이렇게 테스트를 합니다.
테스트.
이거는 패시브 협회에서 테스트도 하고 우리 전기집 그룹 내에서도 자체적으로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때 나왔던 게 0.17, 보통은 한 0.3 이렇게 나오는데 이 숫자는 뭐냐면 체적이 1, 이 집의 체적이 1이라면 바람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를 30% 정도만 들어갔다 나왔다 했다.
음, 음.
근데 얘는 0.17이라고 하는 건 17%만 나왔다 했다.
어,
이런 얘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기밀 테스트까지 해야 집이 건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거의 이면에는 항상 도면이 존재해야 된다.
존재하다.
예.
도면이 가장, 중요하네요.
꼼꼼히 확인해야 되는 창호 한번 볼게요.
네.
이게 이제 이중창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미미님의 집에도 이게 항상 존재하고 저희 집 아파트에도 존재하고 이 집엔 존재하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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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보는 거네요. 네. 아, 네.
이런 창은.
그럼요.
예, 이런 창은 존재하지 않는데 어쨌든 이 창들은 기밀이 안 되는 이유는 일단은 슬라이딩 창호잖아요. 이렇게 열고 그러면 마찰력에 의해서 손실이 이루어지니까 기밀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왔다 갔다. 음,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시는 이런 창들이 기밀을 유지하는 거예요. 이건 프로젝트 창호.
네.
예, 그런 것들을 좀 봐야 된다. 그리고 여기 한번 보면 우리나라 창호와 이제 외국계 창호의 회사의 어떤 그 평가 기준을 보면 이게 외국계 창호예요. 독일계 창호고 이건 국내 창호의 카탈로그예요. 보면 UF라고 써 있죠. UF. 이거는 프레임, 요 프레임, 요쪽 프레임 있죠. 프레임 뭔지 아시죠?
음, 프레임.
유리가 있고 프레임이 있고 그 프레임의, 예, 그거의 열관류율을 UF라고 해요.
어, 네.
예. 그걸 UF가. 그리고 뭐 삼중 유리 다 숫자가 적어져 있죠. 그죠? 삼중 유리, 이면 코팅, 이건 뭐 로이니까 이거 유리에 대한 얘기고, 그 다음에 차음 46데시벨, 그 다음에 쭉 내려가면 이제 간봉.
어,
간봉이 뭐냐? 간봉이 요거예요. 요거 유리와 유리 사이에 까만색 테두리가 있는 게 그걸 간봉이라고 해요.
음, 음,
그 간봉에 대한 숫자. 그 다음에 챔버. 이 챔버가 6에서 7 챔버. 이 챔버가 뭐냐면 이 네모나게 생긴 아이들의 개수.
어,
이게 쉽게 말하면 얇은 옷을 7벌 입었다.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그러니까 오히려 창호를 보면 오히려 챔버를 더 봐라.
어, 챔버를 더 봐라.
예, 챔버가 몇 개예요?
몇 겹인지, 어, <laughs>
그러면 4겹이에요. 그러면 이 창호는 믿을 수 없다.
몇 겹이 가장 좋나요?
지금은 7챔버? 예, 7챔버까지 나오니까.
어,
예, 그러니까 이런 것을 정량적으로 평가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평가 방식을 보면 숫자는 없죠.
음,
그러니까 뭐가 나오냐면 뭐 커튼월 스타일의 뛰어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laughs>
예. 이거는 뭐냐면 밥은 쌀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당연한 얘기를 조금 더 있게 얘기하는 거.
아, 아,
여기서 정량적으로 얘기한 거는 다중 챔버와 삼중 가스켓 하나예요.
아, 다중이지만 또 몇 중인지는 얘기는 안 해준 거.
챔버가 몇 개라는 건 얘기 안 하잖아요.
얘기 안 해준 거.
왜냐하면 얘는 정확히 써 있잖아요. 여기서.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는 뭐냐면 디자인만 보는 게 아니라 이런 정량적인 수치를 더 봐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어, 와, 체크할 게 진짜 많네요.
진짜 많죠. 근데 이것을 건축사들이 다 체크를 해야 되는 거죠.
와, 해줘야 되는데.
예. 근데 이제 그렇게 아는 건축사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에너지 소비 구조는 주택이 난방이 이만큼이면 냉방은 요만큼밖에 안 돼요.
음, 음,
그만큼 난방이 중요한 거예요.
중요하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난방비, 난방비 하는 거고, 업무시설은 냉방이 훨씬 중요해요.
음,
왜냐하면 여기 발열량이 많으니까. 겨울에도 에어컨을 틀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에 포커스를 줘야 된다? 난방에 포커스를 줘야 된다.
난방.
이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음,
자, 그러면 한번, 자, 도면과 시공. 도면이 이렇게 지어지면 이렇게 시공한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보시면 이게 일반 건축사 사무소에서 시공, 이렇게 설계를 하는 거예요.
음,
많이 보셨죠? 예, 늘상 봤던 것들. 그러면 지정 마감, 그다음에 뭐 백 무근 콘크리트, 액체 방수 끝. 그러면 단열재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는 그냥 콘크리트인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설계하면 이렇게 지어지는 거예요.
자, 근데 저희가 설계한 거 보면 이게 콘크리트고 이 지금 이렇게 생긴 게 전부 단열재를 다 감쌌어요.
음, 음,
이게 저희가 처음에 얘기한 게 투박해질 수 있다.
있다.
왜? 열교가 생기지 않게끔 하려면 단열을 다 감싸야 되니까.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시공하면 이렇게 지어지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도면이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보시자고. 이걸 시뮬레이션 해보면 이게 콘크리트고 이 노란 게 단열재예요. 그러면 열교 시뮬레이션 하면 결로 곰팡이가 어디 생기냐면 이쪽 안에 생겨요. 거기에 붙박이장을 넣으면 이렇게 곰팡이가 생기는 원인이 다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네.
어떻게 붙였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어,
그러면 얘를 지금 우리가 설계한 것처럼 다 감싼다면 결로 곰팡이가 어떻게 위로 위로 이렇게 올라타잖아요.
안 해.
그죠?
어,
그렇듯이 물리적으로 이렇게 계산되면 우리는 설계를 어떻게 된다? 바깥으로 다 감싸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어,
그걸 어디에 표현해?
어,
도면에.
어,
<laughs> 이해되시죠?
네.
제일 웃긴 거는 그런 거예요. 이거는 감리 보면서 얘기했던 건데, 이 히든 선홈통 많이 보셨죠? 그러면 히든 선홈통이 뭐냐면, 이 선홈통이 뭐냐면, 우리 비 오면 그 비가 싹 오면 빗물이 얼로 빠져야 되잖아요.
아, 네.
그걸 선홈통이라고 해요.
어,
그러면 선홈통인데 물이 빠져나간 구멍을 만들어줘야 빗물이, 안 그러면 낙수되니까 뚝뚝 떨어지니까 빗물이 빠져야 되는데 도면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다른 사람들이 이 히든 선홈통이라고 써놔요.
음,
그러면 선홈통을 감춰달라는 얘기거든요.
아,
그럼 시공자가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 단열재를 훅 까먹고 여기다가 혹 박아놓는 거예요.
감춰야 돼.
예. 아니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뒤에는 마감이 붙어야 되니까.
네.
그러면 이런 거에 이제 열교가 생기니까 이거 시뮬레이션 이렇게 해보면 이제 어떻게 벽으로 이렇게 쭉 국물이 샌다거나 결로가 쑥 생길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어, 벽이, 네.
예. 근데 이렇게 다 설계를 해요.
어,
예, 이렇게. 그리고 문제가 있으면 생활습도를 탓하는 거고요.
<laughs>
자, 이거 도면을 보시면 이 수많은 글자들 보이시죠? 그죠? 이건 다 기능을 충족해야 하는 도면인 거예요.
음,
이렇게 도면을 그리니까 요렇게 시공을 해요.
음,
보이시죠? 이게 지금 시공되는 모습들이 보이시죠? 다음에 볼게요. 자, 도면에 어떻게 써 있어요? 금속 판넬과 220 단열재, 이거 딱 두 개가 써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렇게 시공, 이 콘크리트고 220 단열재는 했고, 그 다음에 금속 판넬을 얹으려면 이렇게 각상이 있어야 돼요.
어, 어,
웃긴 건 어떻게 부착하라는 말이 없으니까 이 시공사는 그냥 갖다 얹혀놨어요.
어, 어,
<laughs> 그냥 얹혀놨어요. 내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도면에 써 있는 재료가 들어갔네요.
어, 들어는 갔지.
도면에 재료만 들어간 거예요.
어떻게 부착하라가 없어서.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공사를 해요.
아니, 도면이 잘못했네.
이거, 아니, 근데 문제가 있는가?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부착하라가 없으니.
네, 이렇게 시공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겉만 번지르르 하게 하니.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까보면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국물들이 다 새는 거죠.
음, 네.
국물들이 만들어지고. 자, 여기 창호 주변을 볼게요. 저희는 이렇게 도면을 그려요. 그러면 이렇게 시공을 합니다.
음,
예, 그리고 다른 데 보면, 자, 보시면 125 단열재의 석재 마감 이렇게 도면을 표현을 해요.
음,
그러면 이렇게 시공을 해요. 이렇게 석재 마감을 하려면 이걸 이제 펀칭을 하거든요. 이 anchoring을 해요. 자, 그러면 이걸 나는 또 궁금하잖아요. 이 anchoring의 비율이 또 얼마큼 되는지. 그래서 거푸집 사이즈의 이 비율을 보면 0.00048% 정도가 돼요. 48%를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를 집어넣으면 에너지 손실이 얼만큼 손실되냐면 50%가 감소가 돼요. 자, 그럼 아까 일체형 타설 할 때 17%, 지금 50%, 그럼 67%, 그죠?
음, 음, 50%. 오, 네.
그럼 집이 따뜻해질 수가 있겠어요?
음,
이렇게 하는데 절대 따뜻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도면이 되게 중요하다.
음.
될 거는 도면의 일단 첫 번째 장수, 도면의 두께를 일단 봐야 되는 거예요.
아, 도면의 장수. 어, <laughs> 얼만큼 디테일하게 했냐.
정보가 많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엉뚱한 장수를 막 넣는 사람도 있는데,
네, 네, 네. 장수라 그래서 그냥 의미 없이 장수만
어, 좌. 네,
예, 그게
넣는 경우도
음역수 그러면 안 되죠.
아니라
있습니다.
네.
글자가 채워지는 장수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정보, 그 집에 필요한 정보가 많이 들어가 있는 도면이, 예, 그렇죠.
아, 정보가 많은 도면을 잘 챙겨서, 어,
그 도면의 굵기, 도면의 장수가 많아야 되는 거죠. 그래야 정보가 많으니까 시공사랑 불협화음이 없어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건축주가 전문가일 수는 없잖아요. 그럼 첫 번째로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일단은 양이 충실한가를 이제 봐야겠죠.
그렇죠. 양을 좀 챙겨봐라.
근데 그렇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 먼저 보고.
양이 일단 충분해야 되고 그럴 수밖에 없어지니까 제대로 된 정보를 주려면 일단 양이 많아진 건 당연한 거예요.
음, 그럼요. 아,
근데 그 양만 많은 건지 질이 좋아야 되잖아요.
음,
그 질을 전문적인 문구까지는 볼 수 없지만 그 내용에 재료가 얼마나 상세하게 표현이 돼 있나, 구체적으로 표현돼 있나.
아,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그냥 강마루가 아니라 어디에 무슨 두께에 무슨 마루인 것까지 뭐 표현이 좀 되면 좋고, 그 다음에 그거를 공사하는 방법이 상세하게 표현이 돼 있나, 그걸 못을 치라고 돼 있는지 본드를 바르라고 돼 있는지, 그러니까 재료가 상세하냐, 그걸 부착하는 공법이 상세하냐, 뭐 이런 정도만 검토를 해보셔도 그 내용이 충실한지를 볼 수 있죠.
그렇죠. 음, 음, 음. 해도, 아, 맞아요.
아까 단열재 부착 방법도 ribbon and dep이냐, dot and dep이냐, 그게 도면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면.
네. 그래서, 맞아요. 굉장히 중요한 <laughs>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저희들은 그걸 이제 상세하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부분 단면이라고 하는데, 현미경처럼 확대해서 보면 일반 도면에는 그 부분 단면이 없어요.
어,
그냥 한 장에 그 집을 다 표현해야 되니까
아,
그 도면의 종이 면적은 정해져 있고 거기에 그 집 전체를 다 그리려고 하니까 상세하게 글씨를 다 쓸 수가 없죠.
그 안에 다 넣어야 되니까.
그걸
오늘 제가 잠깐 너무 많은 방대한 양이지만 잠깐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도면을 디테일하게 봐야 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네, 할까요?
네. 네.
네, 너무 힘드시죠?
아니요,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늘 오시면 너무 열정적으로 설명해 주셔가지고 <laughs> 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건축에 관한 모든 이야기 전기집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